암으로 인한 사망 원인의 90% 이상은 암전이가 일어나는 것에 기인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연구실은 암 특이적으로 발현하며 암전이 단백질로 알려진 dysadherin이 세포의 기질의 구조적 구성 성분인 파이브로넥틴과 결합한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. 두 단백질 간의 결합은 암세포에 가해지는 물리적 힘을 증가시키고, 이로 인해 세포 외부로부터 전해지는 물리적 신호를 화학적 신호로 변환해주는 세포 신호 변환 기전이 활성화되어 암의 악성화 및 전이를 유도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. 또한 저희 연구팀은 dysadherin이 파이브로넥틴과 결합하는 부분의 아미노산 서열을 밝혔고, 이를 기반으로 두 단백질 간의 결합을 방해하는 펩타이드 항암제를 발굴하였습니다. 부작용이 적은 새로운 치료 전략의 가능성을 열었다는 데 가장 큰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